어차피 인간관계의 99%는 시간이 지나면 다 바뀐다. 쇼펜하우어의 이 말은 우리의 집착을 내려놓게 만듭니다. 지금 곁에 있는 사람도 언제까지나 함께할 것 같던 인연도 시간이 흐르면 조금씩 달라지고 때로는 아무 흔적 없이 멀어지기도 합니다. 사람의 마음은 계절처럼 변하고 상황과 환경은 늘 흐르기 때문입니다. 어제는 가장 가까웠던 이가 오늘은 멀어지고 어제는 낯설던 이가 내일은 가장 소중해지기도 하지요. 그러니 억지로 붙잡으려 하지 마십시오. 변하는 것이 곧 삶의 이치이니까요. 흐름을 거스르려 할수록 마음만 더 지치게 될 뿐입니다. 진짜 중요한 건 관계를 영원히 지키는 게 아니라 그 순간에 진심을 다하는 것입니다. 미소를 나누고 따뜻한 말을 건네고 작은 선의를 남기는 것, 그것이야말로 인연을 빛나게 합니다. 그렇게 하면 떠나간 인연조차도 내 삶의 한 부분으로 고요히 남습니다. 언젠가 떠올릴 때 아프지 않고 향기로운 기억으로 다가오게 되지요. 인간관계는 변해도 그대가 쌓은 마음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. 흘러가는 인연 속에서도 남는 것은 결국 내가 나눈 진심뿐입니다.